안녕하세요, 이칠성입니다. 자, 오늘은 그 부가축 형태 그 toolpath 생성한 것을 카페에서 질문이 올라와서 잠시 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글은 전에 이 작업을 하면서 이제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아무래도 유튜브에 유튜브 올리지는 않았네요. 그냥 파일만 올렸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올렸었는데 이거를 이제 작업을 하는데 제대로 안 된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제가 경로를 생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X9 버전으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8 버전으로 이렇게 열었어요. 지금 이 파일만 여기 대상을 가지고 작업을 하신 건데 이 끝에다가 커브를 하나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기 위해서 커브에서 한쪽 끝단으로 여기다가 커브를 하나 생성하고요. 정면 보기를 해 보겠습니다. 자, 정면 보기를 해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F9 눌러서 보면 전에 했던 제가 작업했던 것은 이제 진원 이처럼 원형으로 되어 있을 때를 경로를 생성했던 거거든요. 이거는 쉽게 생성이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거는 이 대상 도형은 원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했던 로타리 기능으로 하면 안 되고요. 이거는 이제 5축 가공, 다축 가공에서 면방향 가공 기능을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포인트를 향한 공구 방향으로 경로를 생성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했는데 이걸로 한번 경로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자, 등각 보기를 했을 때요. 자, 얘만 Alt 1을 해보겠습니다. 자, 얘만 보기를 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가공 경로에서 전에 했던 작업이 다축 가공에서 여기 로타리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걸로 했을 때는 쉽게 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이제 자, 공구는 6볼로 했습니다. 그리고 가공 패턴에서 대상 곡면을 선택하는 부분이 있죠. 대상 드라이브 곡면 선택을 눌러서 얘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고요. 자, 그리고 회전 형태를 취했습니다. 회전 형태 취하고 컴퓨터로 되어 있는데 이건 그냥 안함으로 하겠습니다. 안함으로 하시고 날끝 됐고 왕복 형태로 되어 있고요. 공구축 컨트롤에서는 회전축이 보시면은 이게 이제 회전축이죠. 회전축이 Y축으로 되어 있습니다. Y축을 회전축으로 했다. 즉 이제 출력될 때 이 얘기는 B축이 출력되게 하겠다. B값, B축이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를 Y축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중심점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그 중심점이라고 하는 것은 그 로타리로 회전할 때 어느 방향으로 공구가 향할 수 있게 할 거냐, 여기를 향하게 하겠습니다. 이 축 중심을 향할 수 있게. 지금 작업은 이제 5축 가공은 아니고요, 4축 가공 형태거든요. 부가축 하나만 쓸 거니까. 자, 그래서 여기 중심점을 체크를 하시고요. 그리고 축 길이 뭐 이게는 이제 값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떨어뜨리는 값. 그다음에 이거는 경사주는 값. 이거는 뭐 최대 이동 간격 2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얘네들은 그대로 두고요. 자, 여기서 이제 벡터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벡터 값은 너무 크면 정신이 없어서요. 얘를 한 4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벡터는 안 보이게 되는 거니까 별 의미는 없는데 일단은 이것이 너무 크면 좀 정신이 없어서 이걸 좀 줄였습니다. 다음 축 포인트가 이렇게 선택을 하라고 떠요. 그럼 얘를 눌러주시고 이 포인트 여기 가운데 원점 포인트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체크 곡면을 선택하는 부분인데, 그냥 선택 안 하고요. 그 다음에 연결 그대로 기본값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하시면 정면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공구가 움직이는 걸 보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쭉 돌아가면서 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등각 보기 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쪽부터 작업을 하고 있네요. 이건 아마 방향을 조절할 수는 있을 겁니다. 왼쪽부터 하는 방법은 한번 볼까요? 조건에서 여기 좌측면, 우측면이 있고 축 중심 날끝이 있고 가공 여유, 가공 공차가 있는데 닫힌 윤곽 형태, 절삭 형태. 일단은 뭐 이걸 한번 바꿔볼까요? 상향하고 하향을 바꿨을 때 달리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할 때 어디서부터 시작하는지 보죠. 똑같네요. 상향 하향은 별다른 의미가 없네요. 이것도 한번 어디서 할 것 같긴 한데 한번 보겠습니다. 곡면, 축방향, 회전, 좌측, 우측, 안함, 날끝, 한방향, 왕복. 일단은 축, 컨트롤에서 Y축, 이거는 간격인 것 같은데 이걸 조절하면 뭐 조절이 되긴 되겠죠. 그 다음에 일단은 시작 방향을 좀 바꿔봤으면 하는데요.
딱히 안 뜨네요. 상단, 축중심, 기준점, 추가적인 조건. 어디에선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곡면을 선택을 할 때 딱히 뭘 선택을 하는 부분은 없었던 것 같은데, 좌측면, 측면 한번 다시 재생성 해보죠. 공구가 지금 계속 저쪽에서부터 실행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벡터도 좀 크기를 조절을 해보죠. 벡터를 4로 줬는데 되게 커 보이네요. 이것은 됐고, 연결, 충돌, 체크 곡면은 아니고 어디선가 바꿨던 것 같긴 한데요. 회전 중심, 좌측면, 우측면, 날끝, 안함, 컴퓨터, 상향과 하향에서 이걸 이렇게 하게 되면 오른쪽으로 가고 반대 방향으로 조절하는 게, 다시 같습니다. 방향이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지금 방향이 같은 형태인데, 드라이브 곡면하고 축 중심, 드라이브 곡면, 드라이브 곡면을 다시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곡면의 속성을 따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 재생성해서 일단은 이 부분을 좀 나중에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원형으로 되어 있는 것은 로타리에서 바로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Alt E를 해서 얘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얘를 그대로 뒤로 복사를 해서요. 대상 도형을 취소를 하고 이걸로 바꿔볼게요. 바꿔보고 재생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경로가 생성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정확히 로타리로 했을 때는 이게 원인이 뭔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로타리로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보면 대상 도형을 이걸로 했고 포인트를 선택한 상태인데, 원형이 아니었을 때 이 원의 센터에다가 이제 이 원, 이 곡면에 이제 센터 정면에서 봤을 때 센터를 여기다 했을 때는 가능한데 지금 센터하고 많이 어긋나 있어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걸로는 안 되고요.
자, 이거 할 때는 가공 경로에서 다축 가공에서 여기 면방향 가공이라고 있어요. 얘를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패턴에서 면방향 대상 곡면을 얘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확인하시면 얘는 이제 면방향이기 때문에 그 면의 UV선 형태를 지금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offset에서 윗방향으로 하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시작 위치를 조절할 수 있거든요. 이거를 시작 반대로 해서 이쪽에서 지금 여기에서 시작할 수 있게 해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공구가 진행하도록 경로를 생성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왕복 컴퓨터 좌측면 됐고 뭐 나머지 됐고요. 그 다음에 거리 기본값으로 놔두고 이거는 안함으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공구 중심. 자, 공구축에서는 이거는 점으로 해서 그 점은 이 원점 포인트 위치를 찍도록 하고요. 회전축은 Y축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벡터 값은 이것도 한 4 정도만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이거는 굳이 선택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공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데 정면 보기를 했을 때 지금 중심 위치 여기죠. 여기를 향하는 방향으로 공구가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들이 다 이 센터점을 향하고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보면 공구가 센터를 향하게 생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상은 지금 방금 작업한 것처럼 이런 형태로 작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했고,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모양은 진원으로 되어 있는 형태는 가능하지만, 자, 이 형태 같은 경우는 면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도 면방향으로 됩니다. 똑같은 형태로 하시면 되고, 면방향으로 다시 해볼까요? 안쪽에 있는 원도 뒤로 복사를 하고요. 드라이브 대상 곡면을 얘로 잡겠습니다. 드라이브 곡면을 잡았는데 면방향 데이터를 <clears throat> 물어보질 않네요. 이거를 곡면 선택했을 때 급속이송 작업 확인. 자, 이거 안쪽으로 지금 경로가 생성이 되고 있는데요. 면방향 데이터를 반대 방향으로 하고 절삭 방향으로 하고 시작 위치를 바꾸고 확인하시고 재생성하고 해서 이제 얘 같은 경우도 경로가 이렇게 생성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정면 보기 했을 때 센터를 향하게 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걸 <clears throat> 우측 등각 보기 해서요. 레벨에서 그 소재 형상을 하나를 만들어 봤어요. 이거를 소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형상을 제로 설정해서 solid에서 소재 형상으로 얘를 해보고요. 모의 가공을 해보면, 자, 플레이를 했을 때 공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toolpath를 보게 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재를 약간 이제 그 대상 도형과 사이즈 좀 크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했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를 제로 설정해서 보이지 않게 처리를 하겠습니다. 경로를 한번 생성을 해 보면 엎어쓰기 체크되어 있고, 코드가 출력이 됐나요? 출력이 안 되고 있네요. 지금 보면 A가 아니라 B가 출력이 돼야 되는데 A로 출력이 됐고요. 여기도 A가 있긴 합니다. 근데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지금 B축이 출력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파일에서 수정에 들어가서 수정, 바꾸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꾸기 들어가서 디폴트로 돼 있을 것 같은데 가공 형태를 4축 HMC가 있고 4축 VMC가 있는데요. 4축 VMC 일단 디폴트로 되어 있으니까 디폴트로 된 상태에서 포스트 파일이 MP판으로 되어 있죠. MP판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파일에서 파일 열기 수정에서 그 포스트 파일을 8버전의 mill 안에 포스트 파일에서 MP판이 수정이 된 건지 일단은 여기에서 부가축을 꺼놨는지를 보겠습니다.
부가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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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2번으로 바꾸겠습니다. Y축으로. 얘를 2번으로 바꾸고요. 저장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지원 눌러서 아니요 눌러서요. B로 나오네요. 그죠? 지금 이렇게 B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B축이 나오고요. 여기도 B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계속해서 지금 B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일단은 이렇게 해서 경로를 이제 생성할 때 회전축을 Y축으로 해서 경로를 생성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갔죠. 이렇게 해서 돌아서 이때 이제 로타리 기능으로 할 때는 이게 로타리로 한 거죠. 로타리 기능으로 할 때는 그 대상 곡면의 중심 위치를 원점으로 되어 있으면 되는데 이렇게 좀 이 대상은 지금 센터 위치가 제대로 안 돼 있죠. 그 원의 중심은 여기로 되어 있는데 대상 도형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대상 도형의 중심은 여길 건데 이게 이제 이쪽으로 이동을 한다면은 가능하겠지만 지금처럼 현재 이거하고 얘가 차이가 났을 때는 이 로타리 기능보다는 여기에 그 부가축의 면방향 5축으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